자, 마지막으로 힐러 B조 보겠습니다. 자, 힐러 B조. <laughs> 네.
와.
뭘로 표정 개킹받아.
그 게임에서 안 세고 좀 바깥으로 세요, 이 사람들은.
바깥으로 쓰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?
제가 템템버리님의 좀 장점을 말씀드리면은 그 약간 확성기 효과가 있다.
맞습니다.
확성기. 팀의 오더를 한 번 더 말해 확성기 효과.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. 근데 그에 비해 강지 강지 선수 묵묵하게 자기 할 일 잘하는 선수거든요. 근데 게임을 잘해요. 이 중에서 제가 봤을 때 게임을 제일 잘하는데 묵묵하다.
맞아 맞아.
이게 조금 팀끼리 단점으로 좀 잡, 어, 적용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생각 잘해주시고 윤희승 선수는 어, 일단 목소리가 이뻐요.
<laughs> 그거는 게임적 칭찬이 아니잖아.
이거 이거 진짜 팀끼리 좀 강점입니다.
<laughs>
사기차게 주고 설백 선수도 예
뭐?
이제 슬슬 뽑아주세요.
야! 왜 내 설명은 지나가는데 김성현! 왜 내 설명은 그냥 안 하고 가는 건데? <laughs> 야! <laughs> 김풍! 아,
자, 이렇게 팀 라인업이 전부 다 공개되었습니다.
와, 진우님 팀 완전 분내 가득인데.
아니, 김돌복 분내 파티 한다며 씨발!
채팅창에서
분내 파티는 여기였고요.
지키고 보니까 그
여기였고요.
우주를 들어라.
그러네, 지금 유일하게 팀에 남자 없는 팀 여기밖에 없어.
팀에 아.
왜 한숨만 쉬어요?
벌써 기빨리시나요? 왜 그러시죠?
어, 뭔가 문제라도?
생각하셔야죠.
아, 여기 분내가 너무 넘치나?
왜요, 왜요?
저 분내가 아니라 지금 향내 날 것 같아요, 저거.
<laughs> 향내라니. 나 융화 있어.
유리 융화 있대.
아, 융화 키고 가자.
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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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렐리.
아, 오케이, 나 붙었어. 응?
야타필, 브리필.
잡았어, 잡았어.
야타필, 야타필, 야타컷.
버텨볼게. 나 케어할 수 있어? 힐러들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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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해 봐줘, 심해 봐줘.
어, 심해 보고 있어, 심해 보고 있어.
어, 심해 봐줘.
공중에 만개, 공중에 만개. 응? 만개 내려왔어, 만개 내려왔어. 만개 일 층. 잡았어.
심해 케어해줘, 심해 케어해줘.
어, 케어하고 있어, 케어하고 있어. 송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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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송하나.
나이스.
아,
그래도 거점은 민다.
어,
나이스.
그거 밀.
응.
근데 윤희 생각보다 너무 잘하는데? 음. 어, 설백님 혹시 나이를 여쭈어보아도 될까요?
아, 제가 공개를 안 해가지고.
그러면 저보다 동생 하세요. 꼬우면 공개하세요.
오케이. 아니!
<laughs> 꼬우면 공개하세요.
아니.
아시겠죠? 꼬우면 메, 메시지 보내세요.
<laughs> 안 꼽습니다.
<laughs> 오케이, 그럼 동생.
오케이, 오케이, 다전니.
오케이. 어, 말편, 어, 어, 좋다.
<laughs>
아유, 좋다. 아유, 분내 나네.
바로 말루키.
확실하네. 어, 어, 확실하다.
<laughs>
어, 좋다.
좋다, 좋다.
내 동생 설백.
캬!
내 동설.
내 언니 다주. 캬.
아, 좋다. 아, 좋다.
<laughs>
아, 좋네. 실프가 오빠 좋아하는 소리가 이런 느낌인가?
<laughs>
아, 확실히 이게.
남자답게 마후가 되자. <laughs> 둥그레님 여성분 아니시냐고.
이러고 이제 여자라서 마우가 안 했다.
어, 가능성 있어.
그럼 나도 여자여서 오리사 했다로 갈게.
어, 어, 풀이다.
너 이 녀석.
알을 깬다는 게 다른 알이었고. 누구 형이 분내가 필요하다 했어.
그래도 괜찮은 거야?
아니 스스로 분내를 만들어버린다고?
거기까지 공략해버려.
프린 누나였어?
당연하지.
누나.
누나. 안녕하세요.
하위.
하위 하위.
프린 시청자인데요.
아이고.
죄송하지만 프린이 노쇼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.
아직 안 사람들도
저희가 죄송합니다.
자, 프린이가 아홉 시 광고했는데 방송을 안 켰다고?
어?
네?
뭐지? 프린이 지금 방송 안 켰다는데.
아홉, 아홉 시였다고?
근데 방송을 안 켰대. 결혼식 갔다 와서 저거 퍼질러 자는 거 아니야?
헐 어떡해.
아니 어떡해? 헐 어떡해?
프린 형, 프린 형 오늘 뭐, 뭐 있었지?
아니 근데 광고를 노출했을 것 같진 않은데 프린이가? 뭔가 미뤄진 게 아닐까?
그러니까.
안 깨워야겠다 프린이 다음부터.
아니, 뭐, 광고 일정이 있었단데요?
그러면은 름님 줄거
아 근데 진짜 시, 웃긴 게 뭐냐면 광고 일정이 있어서 아까 일어나서 이제 방송 쭉 준비하기 전에 광고 게임 한번 들어갔거든. 한 번 더 체크하려고. 근데 광고 게임이 점검이더라고.
아니 그럴 수가 있는겨?
그럼 광고를 보고 어떡해?
야 광고가 노쇼.
광고가 광고주님이 노쇼를.
이건 진짜 레전드 사건이다.
나 그래서 사실 너무 기분이 좋았어.
너무한 게 아니구나.
오늘 좀 더 잘 수 있겠다 하고 이제 자고 온 거야.
그러네. 아싸 했겠다.
어.
아니 어쩐지 아까 프린의 시청자분이 내 방송 와서 프린이 아홉 시 광고인데 지금 방송이 안 켜졌어요 이랬는데 아까 이제 스팀 알림에 프린이가 무슨 게임 키는 걸 봤단 말이야. 근데 어? 근데 방송 안 켰다고 뭐지? 했는데 광고주가 노쇼를 했던 거임. <laughs> 저 집에 손목 보호대도 없어요. 쓸 일 없어서.
뭐?
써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손목 보호대를 왜 써?
사야 돼.
<laughs> 쓸 일이 없어 나는.
생일 언제냐? 내가 왼쪽 살 테니까 커피님 오른쪽 사주자.
오케이.
아 희영님 며칠 전에 꽃피 언니 생일인 거 알았어요 희영님?
어, 너 왜 축하 안 해주냐?
그러니까 왜 축하 안 해줘?
어우.
당연히 성심성의껏 물 떠놓고 기도했지. 제발 행복한 하루 보내라고.
아니 근데 왜 당사자한테 티를 안 내냐고.
원래 이렇게 얘기하면은 표현이 사라져요. 얘기하면.
헐, 나 모르게.
진심 어린 축하를 하면은 왜 얘기 안 했냐? 생일이라고.
이건 또 무슨 이건 또 무슨 말이지?
<laughs> 다음부터는 개 생생내야겠다.
아니 다음에는 꼭 축하해달라고 말 걸어주세요, 커피님.
음. 네.
여기 전리품 없는 곳이.
이거 사람이 있는 거예요?
있을 수도
있을 수 있어요. 여기가 이제 많이 모이는 곳 중 하나래.
아니 누구보다 빠른 남자 풀이 왜, 왜 저리 빨라? 어? 템포 장난 아닌데?
어?
혼자 저기까지
아이.
미친 템포 뭐야 이거?
은밀하고 신속하게. 슉슉슉. 얘들아 조용. 전방에 아무도 없는 것 같아. 다시 go.
Go.
이동해. 다음 포인트까지.
이동 이동.
Move move.
무무무.
무무. 잠깐 기다려.
무무무. 기다려.
왼쪽에 길이 있어.
응.
아무것도 없어.
어.
오케이.
Move move move.
여, 오 진짜 첩보요원 된 것 같아.
Move move move. 어, 삼 인칭으로 딱 봐.
오케이, 설백이 돌진.
오케이, 인간 드론 돌진.
클리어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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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클리어.
더. 아!
문제 없음 문제 없음.
나 저거 가지 말라고!
<laughs>
돌아와! <laughs> 왜, 왜 나 저거 못 탔냐고!
오케이, 살아 돌아왔음 살아 돌아왔음.
너 강해졌음 방금 걸로.
문제 없음 문제 없음.
<laughs>
어, 그거 돼. 그 집에서 수리돼.
음.
총 하나 주웠다.
무슨 색이야 무슨 색이야?
그냥 일반이야.
설백이는 흰색 좋아하니 흰색템 써.
흰색을 좋아하긴 하는데 난 보라색을 더 좋아하긴 해.
흰색 어울려.
제 눈도 그래서 보라색이잖아요.
병 돈이 됩니다. 보조 배터리. 보조 배터리 좀 나가.
직무. 오! <gasps> 보, 보라색 산탄총 먹음.
개 좋은 거 먹었다.
미친 쟤 죽여.
<laughs> 싫어! 내 거 뺏지 마!
설백이 죽여.
나는
<laughs> 싫어!
나, 나, 나 옵션 한
두 개야.
오.
번만 보면 안 돼?
싫어.
아, 구경만 하게?
나 여기 진짜 구경만 할게. 내 총은 내 총 떨궜어.
말로 해줄게, 말로 해줄게. 뭐?
내 총 떨궜어. 아니 내 총, 아, 이거 이것도 한번 봐봐.
아니 갑자기 찾아와가지고 또 못 살게 구네.
오케이, 설백이가 소총 좋아하니까.
이게 무슨 의미일까? 내 보라색 좀 가져가겠다는 거야, 지금?
설백 샷건은 근데 앞에서 쏴야 돼, 알지? 너 앞에서 쏠 거야?
내 보라색 총 돌려줘!
너 돌진하면서 싸울 거야? 너 멀리서 쏠 거잖아. 멀리서 샷건 쏘면 뭐 할 거야? 멀리서 쏘는 당신한테 최고의 소총.